이게 지금 600에 600, 600에 600이고, 여기 보니까, 여기 지금 DVM 650에 우리 600에 600짜리 전자척에 파워바이스 8인치짜리 롱타입이 지금 들어간 상태고, 지금 요러니까 딱 맞지, 그지?
네.
근데 여기서 한 700에 600 되면 더 좋았겠다, 그지?
예. 아니요, 완전 그러면 이제 딱 맞게 풀 사이즈로 해서 활용을 최대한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지. 아, 이 방금 가공해서 내렸는데, 자력은 그러면은,
자력은 일반 스파이더나 뭐 한신 제품보다는 훨씬 괜찮아 보입니다.
아, 메이크를 말하면 되나?
삐 처리해 주세요.
<laughs> 왜 삐질해. 아, 이거 하여튼 뭐, 여기 보면은 전자척에, 요 부분, 그지? 요 부분, 요 스위치, 요, 뭐, 이게 입력 단자 부분이라나?
예, 예.
요 부분이, 이게 가격이 관건 아닙니까, 그지?
예, 요 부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
저희 거는, 요걸 딱 교환이 되게 돼 있으니까, 좋지, 그지?
그게 좀 메리트가 있네요.
예.